이상민 행안부 장관 압수, 압수수색을 했어요. 압수수색을 했는데 삼십이억이 집에서 돈뭉치가 나왔다. 이십 킬로그램짜리 사과 박스로 열두 박스가 나왔다고 그래요. 열두 박스. <laughs> 어마어마한 거죠. 현금으로. 어. 그 뭐 압수수색할 때 그런 것도 다 압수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어. 근데 그거는 뭐 이제 그냥 놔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, 자, 요 돈이 어디서 왔을까? 어디가 그 내란 자금 뭐 생각할 수 있죠. 그리고 이상민이 그거를 어디서 나왔겠어요? 김건희 윤석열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되게 높죠. 이거 김건희 윤석열한테 나온 건가? 어, 어버버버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어디서 나온 건가 좀 볼게요. 음. 자, 누가 장롱에다가 육억씩 두고서 쓰냐 하고 국민의힘에서 그 김민석 총리를 조롱했습니다만 삼십이억이 나왔어요. 자, 이 돈은 자, 밖에서 들어온 돈이다. 투안즈, 어떤 일적인 협력이나 조력을 위한 돈이다. 그리고 이번 완즈는 아직 구체화되지 않은 계획인데 앞으로 해야 할 일일 수 있어요. 컵에 기사가 나왔습니다. 네가 갖고 있어 라고 제안이 들어왔을 수 있어요. 영 번 풀카드입니다. 뭔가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날 때, 변화가 있을 때 쓰려고 하는 돈. 어, 계엄자금 생각할 수 있죠. 이거는. 네. 요거 자체가 영 번 풀이라는 게 어떤 개혁의 움직임하고 관계가 있는 카드예요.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, 계엄. 계엄이 일어났을 때 써야 되니까 네가 좀 갖고 있어 하고 이야기했을 수 있습니다. 요거는 네, 그랬을 수 있는 모습이에요. 자, 요거 나왔다. 안 쓰고 그냥 냅두고 있었다. 근데 이거 진짜 가족들도 모르고 그랬을까? 그리고 이거 보이는 데다가 박스에 그렇게 뒀을까? 자, 이상민은 이 자기 집 수색하고서 지금 어떤 기분인가 한번 볼까요? 음. 어떤 느낌인 거야?
어떤 마음인가? 왜 나만 하는 마음이 제일 크네요. 음. 이거 있잖아요. 이 일단 지금 보면은 예, 겨울 여왕의 지금 낙태의 카드 그리고 네, 이 견우와 직녀의 카드가 나옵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 본인이 희생자가 된 것 같은 그런 마음이에요. 이 사람은 이거 털어놓기도 애매하고 한 상황이 돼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. 음. 근데 여기에는 있잖아요. 이 돈은 네가 갖고 있어 하고 나눠준 것 같아요. 나눠준 것 같다. 그러니까 삼십이억이 아니라 더 많은 돈인데 얘한테도 일부 갖고 있고 쟤한테도 일부 갖고 있고 이랬던 것 같아 보여요. 지금 보면 이 육 번 펜타클을 놓고 봤을 때 이거는 배분을 한 것 같아요. 배분을. 거기에는 같이 협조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행안부 장관한테 얼마, 누구한테 얼마 그렇게 해가지고 좀 각자 좀 나눠서 갖고 있어라 같은 내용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지금 봤을 때는. 네, 나눈 것 같아요. 이거. 그런데 왜 나만 들켰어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. 나만 들켰고 이거 내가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머리가 좀 복잡한 상황일 거라고 보는데, 음, 이거 결국은 그 이상민이 이 부분에 대해서 털어놓을까 한번 볼게요. 음, 그 자리에 여덟 명 있었다. 이상민이 이 부분에 대해서 털어놓을까? 털어놓을까요? 음. 이 사람도 꽤 거짓말을 많이 하고 고집스러웠었던 사람이지요. 아, 이거요. 증빙을 좀 갖다 내야 될 것 같네요. 이거 금방 인정 안 할 것 같아요. 금방은 인정 안 한다. 일단 데빌 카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인정하면 이 사람도 아 뭔가 좀 곤란해지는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얘기를 안 하는 거야. 그거에 대해서. 음, 어떤 돈이에요? 이래도 그냥 묵비권 뭐 이러는 거 있죠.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펜타클의 여왕이 육 번 펜타클이거든요. 상황을 봐서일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사람 이거 대응, 대응에 이게 이거 털어놓진 않아요. 예.
펜타클의 시종, Two Sword 얘기 잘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돌아가는 내용을 봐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씩 얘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도 내가 털어놓는 순간 모든 거는 감형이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진짜 내란범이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을 꾹 닫을 것 같다 쪽이 더 큽니다. 음, 더 커요. 자, 이 이상민 이외에 다른 집에도 돈이 간 게 밝혀질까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람한테만 돈 준 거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상민 이외에 다른 장관이 됐던 누구 집에 있는 돈도 밝혀질까? 그게 발각이 될까? 한덕수 이런 사람도 좀 수상하죠. 최상목도 수상하고. 밝혀질까요? 음, 시간이 좀 걸리네요. 몇 달 걸리겠는데요. 한 두 달, 세 달 이상은 걸리겠는데요. 근데 이게 회수할 수 있을까? 그게 조금 애매하네. 돈을 회수할 수 있을까? 일부, 일부는 회수할 수 있다. 일부는. 이건 전격적으로 다 회수할 수 있을까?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있잖아요. 이 특검 쪽에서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소드의 시종이 나오기는 해요. 그런데 쉽지가 않은 모습이 있어요. 예, 행맨에 절제카드가 나옵니다. 이거 좀 옮겨놨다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미. 그러니까 지금 이상민 장관 거기 털었잖아요. 근데 눈치 빠른 사람은 이미 다른 데다 옮겨놨다거나 또 조금 뭔가를 분리를 했다거나 그럴 수 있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이거를 금방 어떻게 수색해서 찾을 수 있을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구 번 소드예요. 쉽진 않다라는 거죠. 근데 아마 수사가 진척이 되면, 네, 전차, 매지션. 이거는 주변에서 이야기해가지고 누구누구한테도 나눠줬어요 같은 얘기는 나올 수 있습니다. 나올 수 있고, 회수가 가능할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할 수는 있지만 펜타클의 에이스는 좀 금액이 적어요. 음, 적어요. 이게 또 유실이 됐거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썼다거나. 윤석열 김건희가 갖고 있을 돈은 녹아내렸을 수도 있겠죠. 그 돈은. 어, 그때 이제 비상자금이라고 해가지고 나눠 가진 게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녹아내렸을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지는, 음, 뭐 예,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측할 수 있을 것 같다. 좀 그래 보여집니다. 네. 그래서 이 돈은 아마도 그 계엄 이후에 자금으로 나눠 가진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네.